모니터 화면에 보이는 대로 동영상 만들기를 얘기해 보겠습니다. 저는 남들이 동영상 편집하시는 것 보고 부러워하기만 하다가 동영상을 만들기 시작한 지 한 달도 안 되었는데 나름 간단하고 편하게 나름 만드는 방법을 고안하였습니다. 그건, 그건 먼저 화면 캡처 프로그램을 아마존에서 디브투 비디오 캡처라는 프로그램을 사십 불에 정품으로 구입하였고, 화면에 색연필 그리듯이 설명할 때 필요한 에픽펜이라는 프로그램은 무료로 다운로드 받았습니다. 마이크와 삼 점 오 밀리미터 Y 케이블도 구입하였는데 이것은 마이크와 리시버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합니다. 세 번째, 사운드는 잡음이 심할 경우에 스마트폰에서 음성 녹음 앱으로다가 녹음해서 나중에 합치기를 합니다. 감사합니다.